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오늘은 허브북의 6번째입니다. 그동안 했던 게 허브의 약초 역사부터 주요 약초 55개 주요 약초별로 정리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6번째네요. 지금 5번째가 아니고 5번째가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5번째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4번까지 5개씩 4번 했으니까 21번째부터가 시작하겠죠. 자, 21번째 약초는 우리한테 아주 친숙한 마늘입니다. 영어로는 갈릭이고요. 학명으로는 Allium sativum. 이 sativum은 재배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개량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마늘은 백합과의 다년생 식물입니다. 중앙아시아 원산인데 우리나라에는 상당히 오래전에 들어왔죠. 뭐 단군신화에도 나오는데 거기에 나온 마늘은 이 마늘이 아니고 우리가 달래라고 먹는 게 있죠. 그게 달래였고 이거는 삼국시대 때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거는 거의 뭐 만병통치약인데요. 특히 혈압이나 암 쪽에 좋고요. 뭐 치질이나 아토피, 뭐 콜레라까지 효과가 있다고 그러네요. 물론 콜레라는 거는 균을 죽이는 건 아니고 간접적으로 장을, 이게 장콜레라잖아요. 그런 거를 도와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뭐 먹는 방법은 우리는 뭐 김치를 많이 먹죠. 세계에서 가장 마늘을 많이 먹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하지만 1인당으로 따지면 한국의 그 많은 중국보다 7배를 많이 먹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예전에 사스 뭐 이런 게 있을 때 한국 사람들은 별로 안 걸려서 중국에서 김치 먹기 열풍이 벌어지기도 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마늘은 상당히 좋은 음식입니다. 그런데 여기 서양인의 입장에서 쓰여서 그런지 몰라도 주스로 만들려고 그러는데 추출하거나 이거는 좀 말이 우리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우리한테 맞는 거는 잘게 잘라서 뭐 꿀하고 같이 먹는 거, 뭐 이건 먹을 수 있겠네요. 아니면 마늘술, 뭐 200g을 1리터의 브랜드의 tinc가 그 알코올하고 섞어서 복용하는 거거든요. 뭐 이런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22번째는 생강입니다. 이건 진저고요. 영어로 Zingiber officinale. Officinale라는 거는 사무실을 뜻하죠. 오피스에서 officinale이 그 오피스의 어원인데 이것도 나름대로 좀 재배가 됐다는 뜻이고요.
이것도 다년생 식물이고 동남아, 그러니까 열대지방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매운 향, 뭐 생강 매운 향은 다 아시죠? 감기나 콜레스테롤, 혈압 이런 쪽에 좋습니다. 저는 생강차를 먹기도 하는데요. 겨울에는. 간단해요. 갈아가지고 혹은 뭐 잘게 잘라가지고 슬라이스를 만들어가지고 꿀하고 이렇게 겹겹이 넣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어느 정도 좀 농축이 좀 풀리면 그걸 갖다 뜨거운 물에 넣어서 먹곤 했는데 이게 뭐 근육통이나 냉증에도 효과가 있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 그것처럼 팅크로 생강차는 많이 들어봤는데 생강술은 많이 안 들어봤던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외국에서는 생강차나 뭐 생강술로 먹는다 그러니까 이것도 비슷한 형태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23번째 약초는 아주 유명한 인삼입니다. 인삼은 두 개의 종류가 있어요. Asian ginseng하고 American ginseng이 있는데 학명도 달라요. 다만 종이 다른 거고 속은 같습니다. 속은 둘 다 Panax고요. 종은 ginseng, 이게 아시안이고요. 이게 만주를 중심으로 하는 고구려 원산입니다. 그리고 미국 인삼은 quinquefolius인데 이 quinque라는 게 quartet, quintet 뭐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파리가 6개죠? 5개인가요? 5개네요. 예, quartet, quintet. 아, quintet이 5개네요. Quartet이 4중주고 quintet이 5중주잖아요. Sextet이 6중주고. 그러니까 그 잎이 5개라고 그래서 quinquefolius, 이게 라틴어에서 나온 거거든요. 보시면 이게 그 미국식으로는 뭐라고 불렀냐면 blue가 아니죠. Red berry라고 하기도 해요. 이 열매가 빨간색이죠. 그러니까 한국 인삼이든 미국 인삼이든 비슷해요. 둘 다 5개의 이파리가 있고 4년 이상 돼야 되고 그리고 빨간 열매가 열립니다. 생긴 건 비슷한데 효용은 이 책에는 뭐 비슷하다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아시안 인삼이 더 새로운 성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달라요. 이거는 두릅나무과고 당연히 아시겠지만 다년생입니다. 그리고 음지식물이라는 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금산의 임산박 같은 거 보면은 까맣게 이렇게 비닐인지 뭔지 몰라도 이렇게 햇볕을 가려놓은 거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햇볕을 맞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숲에 있는 자연생, 그러니까 그런 건 산삼이라고 그러죠. 장뇌삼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런 거는 숲이 울창한 쪽에 있습니다.
높이가 60cm까지 자라고요. 생장이 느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 5년 정도는 키워야 약효가 있습니다. 그 전에 한 거는 뭐 약효가 없는 건 아니겠지만 그렇게 높지는 않으니까 가급적이면 4년생 이상을 사세요. 물론 가격도 그만큼 올라갑니다. 이거는 특별히 어떤 병에 쓰는 건 아니고 장수나 강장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혈압이 높거나 체온이 높은 사람은 사용을 제한하셔야 돼요. 저희 할머니가 체온이 높은 분이었는데 그런 분한테는 인삼이 별로 좋지가 않죠. 자, 24번째는 마로니에입니다. 이게 대학로에 많죠. 이게 영어로는 horse chestnut인데 마로니에 다른 말은 다시 말하면 말밤이라고도 해요. Horse가 말이고 chestnut이 밤이니까 똑같은 얘기죠. 학명은 Aesculus hippocastanum 이런 건데 이건 지중해 원산이고요. 활엽수입니다. 높이가 40m까지 올라가는 상당히 큰 나무고요. 이게 제가 프레딕턴에 있을 때 그 집 바로 옆에도 이 마로니 나무가 있었는데 지나가다가 밤하고 비슷한, 이 열매가 밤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아, 이게 웬 떡이냐고 갔다가 맛을 봤는데 맛이 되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안 먹었는데 오늘 어제죠. 어제 조사하다 보니까 이게 열매에 독성이 있대요. 그래서 그냥 먹으면 안 되고요. 구워서 먹어야 된다 그러는데 가급적이면 뭐 그냥 맛으로는 먹지 마시고 설사나 화상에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일광욕 하다가 너무 지나쳐서 화상을 입었다 그러면은 이거를 잘게 잘라 가지고 다져 가지고 한 1kg 정도를 열매 목욕할 때 사용하면은 화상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설사에도 도움이 된다고 그러고요. 이게 사포닌이 있는데 인삼 사포닌하고 다른 게 이 사포닌은 좀 독성이 있습니다. 인삼은 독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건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25번째입니다. 옥수수인데 이거는 인디안 콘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은 콘이라는 게 곡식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옥수수뿐 아니라 대부분의 곡식을 예를 들어서 뭐 밀이나 아니면 보리, 쌀 뭐 이런 것도 콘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인디안 콘이라고 부르지만 혹은 뭐 쉽게 얘기해서 뭐 sweet corn이나 콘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유럽에서는 maize라고 부릅니다. 영어로 보시면 아실 거예요. 학명은 Zea mays가 되고요. 이건 벼과의 1년생 식물입니다. 남미 원산이고요. 이 벼과에 있는 게 많죠. 우리한테 인류한테 녹말을 많이 제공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밀이나 벼 같은 게 있는데 밀이나 벼는 하나를 넣으면은 한 30알 정도를 수확을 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옥수수는 그거보다 더 심해서 40알을 수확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그 옥수수는 그 단백질이 부족하대요. 그래서 옥수수만 먹으면 병에 걸릴 가능성이 있고요. 단백질하고 비타민이 일부 부족해서 옥수수를 먹을 땐 항상 콩을 같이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남미에서는 옥수수하고 콩하고 호박을 같이 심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같이 먹으면 충분하죠, 그거 가지고. 그리고 이 옥수수하고 또 어디죠? 유럽에 가져온 게 옥수수뿐 아니라 감자도 가져왔죠. 감자도 상당히 그 생산성이 뛰어난 그런 작물입니다. 높이 2m까지 오르는 건 잘 아실 거고요. 이게 어딘가요? 버몬트인가? 뭐 그런 중서부 미국 지역에 가면 옥수수 밭을 하는 데가 많죠. 그런 데 가면은 어떤 회사가 Maize Maze 해가지고 옥수수 미로 해가지고 그런 게임도 만들었대요. 높이가 2m가 되니까 사람 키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미로를 만들어서 찾는 게임도 만들곤 했다고 그러네요. 이거는 가장 좋은 게 체중 감소나 이뇨제로 좋습니다. 옥수수 알이 좋은 게 아니고요. 옥수수 수염이 있죠. 그걸 영어로는 실크라고 하는데 콘 실크가 체중 감소하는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옥수수 차라는 그런 음료가 개발되기도 했는데 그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옥수수 사시면 보통 이 수염은 버리니까 그런 걸 모아다가 2티스푼의 수염을 1컵의 물에 차로 만들어서 마시면 좋고, 혹은 뭐 이게 오래 보관해야 될 것 같은 경우는 팅크로 하면 되겠죠. 팅크는 뭐 아시겠지만 알코올에다 넣어서 한 2주일 정도 매일 흔들어서 그 다음에는 냉장고에 넣으면은 1년 정도까지 보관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다음에 옥수수가 나올 때까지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는 뭐 체중이 많은 편이 아니고 그거는 간헐적 단식을 통해서 해결을 하고 있어서 옥수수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느낌이 없는데요. 그리고 또 인삼은 너무 비싸요. <laughs> 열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서 오늘 약초에 대해서 배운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마늘술하고 생강술, 이걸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뭐 제가 비싼 브랜디로 할 건 아니고요. 좀 싼 술로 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소주가 제일 좋은데 소주가 여기서는 비쌉니다. 그래서 <laughs> 한국에 가면 그때 해보든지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그 약술이거든요. 그래서 마늘술 한번 해보세요. 저희 어머니도 예전에 마늘술을 해봤는데 조금씩, 아니면 뭐 주말에만 마셔도 되고요. 한 잔씩 하시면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